사랑하고 존경하는 12만 여주시민 여러분, 여주시의회 박두형 의장님과 의원 여러분, 오늘 함께해 주신 명예의장님, 그리고 정농직필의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주시장 이충우입니다. 계절은 어느덧 봄을 지나 여름의 문턱에 들어섰고 여주의 들과 산 그리고 남한강 물줄기 또한 생명력 넘치는 푸르름으로 가득합니다. 특히 5월 1일 개통한 여주 남한강 출렁다리를 중심으로 여주의 자연과 정취를 만끽하기 위한 수많은 시민과 관광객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주관광 원년의 해의 힘찬 출발을 온몸으로 체감하고 있어 큰 보람과 감사를 느낍니다. 이처럼 새로운 계절의 시작은 곧 새로운 도약의 기회이기도 합니다. 제74회 여주시의회 제1차 정례회를 맞아 다시 인사드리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이번 정례회는 행정사무감사를 포함한 중요한 회기입니다. 의원님들께서 제시해 주실 심도 있는 분석과 세심한 제언은 행정의 투명성을 높이고 시민의 신뢰를 더욱 두텁게 할 여주시의 소중한 나침반이 될 것입니다. 또한 감사 결과는 겸허히 수용하고 개선이 필요한 사항은 시정에 적극 반영하여 시민의 기대에 부응하는 책임 있는 행정을 실현하겠습니다. 민선 8기 시정이 출범한 지도 어느덧 3년, 시민 여러분께 약속드린 10대 비전과 84개 공약을 중심으로 행복도시 희망여주를 실현하기 위한 노력은 쉼없이 이어왔습니다. 그 결과 올해 1분기 기준 공약 이행률은 76.9%에 이르렀으며 이는 여주 시민의 행복과 지역 발전을 위한 전념의 결실입니다. 이 모든 여정은 박두형 의장님을 비롯한 의원님 여러분이 아낌없는 협력과 조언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깊은 감사와 존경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도 여주 시민 한 분 한 분의 삶이 더 꽃피우고 여주 시민으로서의 자부심을 느끼실 수 있도록 모든 역량을 집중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12만 여주 시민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박두영 의장님과 의원 여러분, 2025년은 여주 관광 원년의 해이자 새로운 도약의 시기입니다. 지난 5월 1일 여주 남한강 출렁다리 개통식과 함께 열린 2025년 여주관광 원년의 해 선포식, 그리고 제37회 여주 도자기 축제는 여주시 역사상 유례없는 대성공을 이뤘습니다. 11일간 열린 도자기 축제에는 무려 116만 8천여 명이 다녀가 역대 최대 방문객 수를 기록하였고, 같은 기간 남한강 출렁다리에도 51만여 명의 인파가 몰렸습니다. 이로 인한 직간접적 경제 효과는 약 1,900억 원에 달하였으며, 이는 지난해 여주시 예산 1조 1천억의 17%에 이르는 엄청난 규모입니다. 축제 기간 중 식음 부스와 인근 식당은 재료가 조기 소진될 만큼 활기를 띠었고, 이는 여주시가 관광도시로 도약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분명한 전환점이자 관광이 시민 삶에 실질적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가치와 가능성을 확인한 계기였습니다. 우리의 성장과 변화를 위한 이 모든 과정은 애정어린 관심과 성원, 든든한 지원을 아끼지 않아 주신 여주 시민 여러분과 오직 시민의 행복과 여주 발전을 위해 헌신해 주신 의원님 덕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기세를 이어 우리 여주시는 연간 600만 관광객 유치를 목표로 여주만의 관광 인프라 콘텐츠를 더욱 풍성하게 확충하고 있습니다. 지붕 없는 박물관으로 불릴 만큼 풍부한 여주의 역사, 문화적 유산을 매력 있게 연결하여 한 번쯤 가보고 싶은 도시를 넘어 더 머물고 싶고 살아보고 싶은 다채로운 여주로 브랜딩하겠습니다. 여주 남한강 출렁다리 북단과 남단이 더욱 조화롭고 다채로운 매력을 선사할 수 있도록 시민과 관광객의 시선에서 더욱 세심히 채워나가겠습니다.
아울러 신륵사 관광지 공원과 산책로를 잇는 경관 조명 설치를 올여름 내로 마무리하여 강변을 수놓을 빛의 축을 만들고 밤에도 더 빛나는 여주, 야경이 아름다운 체류형 관광도시로서의 매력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난해 12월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가 선정한 아름다운 자전거길 60선에 여주 강산의 코스가 이름을 올린 데 이어 올해 4월에는 문화체육관광부의 지역 자전거 여행 활성화 공모사업에도 선정되어 국비 1억 1천만 원을 확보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지난 3월 신륵사 관광지 내 바이크텔 형식의 여주 여행자 센터를 완비한 만큼 이를 기점으로 자전거 관광 친화도시로서 자리매김하겠습니다. 아울러 6월 여주 금사 참외 축제는 달콤한 금싸라기 참외의 매력을 전하고 10월 여주 오곡나루 축제는 경기 대표 관광 축제답게 풍성한 콘텐츠로 여주의 우수한 농특산물과 문화를 알리며 지역 경제에 활력을 더하는 축제가 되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언제든 믿고 찾을 수 있는 관광 도시로의 도약을 통해 소비의 영역을 넓히고 그 시너지 효과가 곧바로 지역 경제로 이어지는 선순환이 지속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12만 여주시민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박두영 의장님과 의원 여러분, 여주시 행정은 지금 새로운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민선 8기 제1호 결재인 여주시 신청사 건립은 낡고 분산된 청사의 불편을 해소하는 것을 넘어 여주시의 새로운 100년을 준비하는 미래 행정의 터전을 세우는 일입니다. 올 연말 부분 착공에 돌입하는 것을 목표로 각종 절차를 차질 없이 추진하고 있습니다. 더 나은 행정 환경과 시민 삶의 질을 높일 공간을 제공하는 여주시 미래 행정의 든든한 기반이 되도록 완성하겠습니다. 여주시는 지금 도시 활력을 되살릴 변화가 필요합니다. 도시의 경관축을 살리고 균형 있는 도시 재정비로 원도심 재생을 본격화하여 역사와 문화가 어우러진 다시 찾고 싶은 여주의 중심지로 만들겠습니다. 시청사 이전에 따른 원도심 침체 우려도 면밀히 살피겠습니다.
전통시장과 골목 상권, 문화자원을 연계한 도시재생사업으로 원도심과 함께 살아 숨쉬는 균형 잡힌 도시로 재구성하겠습니다. 올 연말 준공 예정인 남한강 테라스 조성 사업은 원도심 일대를 관광과 문화, 소비 기능이 어우러진 복합 공간으로 새롭게 탈바꿈시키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또한 여주 상생 바우처와 골프장 상생 바우처, 여주 관광 상품권 지급 사업 등 관내 소비를 촉진할 수 있는 사업은 더욱 확대하겠습니다. 원도심과 전통시장 유입을 유도하여 지역 상권 활성화로 이어지는 선순환 구조를 강화해 자영업자와 소상공인이 체감할 수 있는 경제 활성화를 실현해 나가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12만 여주시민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박두형 의장님과 의원 여러분, 여주시는 여주시는 자족 기능 강화를 통해 미래 경쟁력 확보를 위해 일반 산업단지 조성 사업을 전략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현재 가남 일반 산업단지와 반도체 산업단지, 점동 신산업단지, 강천 특장차 산업단지 총 15개소가 2028년까지 단계적으로 조성될 계획이며, 북내 일반 산업단지는 현재 타당성 조사를 시행 중으로 조성 추진의 속도를 올리겠습니다. 총 2,364억 원 규모의 일반 산업단지 조성 사업은 공장의 계획적 재배치로 난개발을 방지하고 산업 클러스터 형성을 통해 일자리 창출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이끌며 여주시가 경기 동부권 산업 거점 도시로 도약하는 기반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12만 여주시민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박두형 의장님과 의원 여러분, 전통과 품질을 자랑하는 여주시 농업을 지속 가능한 미래 산업으로 더욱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전국 최초이자 유일한 쌀 산업 특구로서 지난해 10월 개소한 농산업 공동브랜드 활성화 센터를 본격 운영하여 여주 대왕님표 공동브랜드의 위상 제고와 전국 단위 홍보 강화로 판로 확대와 경쟁력 강화는 물론 전국 최고 농산물 파워 브랜드로의 도약을 위한 전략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강유역환경청이 주관한 2025년 상수원 관리지역 우수주민지원 특별사업 공모 선정으로 사업비 17억 원을 확보한 농산물 유통지원센터 건립은 2026년 말 건축공사 준공을 목표로 추진 중에 있습니다. 센터가 완공되면 여주시 농산물 유통의 거점이자 푸드플랜 실행의 핵심 인프라로 자리할 것입니다. 농민들이 소득 창출로 이어지는 실용 중심의 농정을 실현해 여주 농업의 튼튼한 판로를 구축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12만 여주 시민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박두형 의장님과 의원 여러분, 여주시는 시민의 일상이 더 풍요롭고 건강해지도록 생활 스포츠 인프라와 문화공원 등 여가 공간을 일상 가까이에 꾸준히 확충하고 있습니다. 총 117홀 규모로 조성 중인 여주의 파크 골프장은 수도권 최대 수준의 인프라로 중장년층은 물론 가족 단위 이용자와 체육 동호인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현재 오악 파크골프장 63홀, 점동 파크골프장 18홀을 운영 중이며 오는 9월에는 총 36홀의 대신 파크골프장을 개장해 대신섬 축제와 연계한 스포츠, 문화 복합시설로 선보일 예정입니다. 관광과 체육이 함께하는 매력적인 공간으로 완성해 전국적으로 크게 사랑받는 여주의 대표 생활체육 명소로 만들겠습니다. 여주 시민공원은 야외 물놀이장, 다목적 광장, 산책로 등을 갖춘 복합 문화공간으로 남한강의 아름다움을 품은 시민 힐링 명소로 더욱 가꾸어 나가겠습니다. 시민공원과 연계한 경관 농업단지도 올 여름까지 조성을 마무리해 계절별 경관과 체험 요소를 갖춘 관광 콘텐츠로서의 매력을 갖추겠습니다. 이 외에도 공공체육시설과 문화예술 체험 공간을 지속적으로 정비, 확충하여 시민의 일상 속에 쉼과 여유, 활력을 더하는 생활 밀착형 인프라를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12만 여주시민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박두형 의장님과 의원 여러분, 여주시는 복지를 시민의 삶을 지키고 품격을 더하는 따뜻한 안전망으로 여기며 모든 세대가 체감할 수 있는 촘촘한 복지 정책을 정성껏 펼치고 있습니다. 초고령 사회의 위기를 기회로 바꾸고자 일할 의지와 역량이 충분한 액티브 시니어의 사회 재진입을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노인 일자리 사업 신규 사업단을 지속 발굴해 어르신들이 다양한 사회 참여 기회를 넓히고 경로당 확대 설치, 경로당 운영 지원, 식사 도우미 배치, 경로당 임원 활동비 지급 등을 통해 어르신의 일상과 공동체 활동을 적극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보건 의료 서비스 접근이 어려운 어르신들을 위해 한방 구강 진료를 제공하는 마주보고 이동 진료 서비스도 지속하여 어르신의 건강관리 사각지대를 해소하고 삶의 질을 높이고 있습니다. 또한 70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한 시내버스 무상교통 지원을 기존 월 9회에서 80회로 대폭 확대하여 교통복지 또한 실질적으로 강화하였습니다. 장애인 자립을 위한 체험홈, 자립생활주택, 직업 적응훈련 시설 설치 및 24시간 돌봄 서비스 등은 장애인의 지역사회 정착과 자율적인 삶을 지원하는 든든한 기반이 되고 있으며 청년층의 안정적 정착을 돕기 위해 창업, 주거, 취업 지원 등 맞춤형 정책을 추진하여 청년들이 더 나은 미래를 설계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 조성을 위해 출산장려금, 아빠 휴직 장려금, 결혼, 다자녀 장려금 등 생애 주기별 맞춤형 가족 지원 정책도 지속하고 있습니다. 국공립 어린이집 확충과 여주형 어린이집 운영 지원을 통해 공보육 인프라 강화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또한 방과 후 돌봄 수요에 대응해 다함께 돌봄센터와 지역 아동센터를 지속 확충하여 쾌적하고 안전한 환경에서 다양한 돌봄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학부모와 아이 모두가 만족하는 양질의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양육가정의 일시적이고 긴급한 상황 발생 시에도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여주 역세권에 24시간 운영하는 국공립 어린이집을 설치하여 보육 사각지대 해소에 적극 대응하고 있습니다. 여주시의 복지는 더 이상 일방적인 행정이 아닌 현장에서 삶을 함께 돌보는 동반자적 복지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필요한 곳에 더 가까이, 더 따뜻하게 다가가는 복지, 모든 시민이 체감할 수 있는 복지도시 여주 구현을 위해 복지 기능을 한층 더 강화하고 세심하게 챙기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12만 여주 시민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박두형 의장님과 의원 여러분, 시민의 생명과 일상을 지키는 안전은 모든 정책의 출발점입니다. 여주시는 자연재해 대응력과 생활 안전망을 강화하며 시민이 체감하는 실질적 안전도시 조성에 주력해 왔습니다. 2024년 여주시 사회조사 결과 자연재해와 전반적 사회 안전에 대한 긍정적 인식이 민선 8기 출범 시점보다 뚜렷이 향상되었으며, 이는 예방 중심 대응 체계와 현장 밀착형 안전행정의 성과입니다. 기상이변 대응 체계와 재해 취약시설 정비, 배수 펌프장 운영 고도화 등 현장 대응력 강화와 함께 CCTV 확충 및 스마트 관제 확대를 통해 도시 전역의 안전사각지대 해소에 힘쓰고 있습니다. 최근 여주시 수돗물에서 깔따구 유충이 발견된 일로 시민 여러분께 불안과 심려를 끼쳐드린 점 깊이 사과드립니다. 최대한 단기간 내 문제를 해결하고자 신속한 현장 대응과 관련 시설 정비 등 모든 노력을 기울였으며, 또한 피해를 보셨을 시민 여러분을 위해 가족용 및 일반용 수용가 3만 3천여 가구를 대상으로 수도요금 50% 감면 조치도 신속히 시행하고 있습니다. 상황 수습 과정에서 여주시를 믿고 기다려주신 시민 여러분께 진심 어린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 재발 방지 대책을 철저히 마련하고 시민 여러분이 여주는 안전하다고 믿을 수 있는 환경을 지속적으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12만 여주시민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박두형 의장님과 의원 여러분, 이번 제1차 정례회에는 조례안, 동의안, 공유재산관리계획안, 제1회 추가경정예산안, 결산 승인안 등 총 26건의 부의안건이 제출되었습니다. 특히 2025년도 제1회 추가경정예산안은 시민 여러분이 소중한 세금이 허투루 쓰이지 않도록 작은 사업부터 큰 사업까지 면밀히 살폈고 불요불급한 재정 지출은 과감히 줄였습니다. 시민들께서 필요로 하는 시급한 사항을 해소하기 위한 민생 예산, 필수 불가결한 각종 공공개발 사업 추진을 위한 예산, 그리고 2025년 여주관광 원년의회 추진과 관련해 출렁다리 실제 운영 과정 중 보완이 필요한 사항과 안전성 강화를 위한 예산 등 새롭게 변화한 사업 환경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예산 수요를 중심으로 편성하였습니다. 경제 여건이 여전히 녹록지 않은 상황에서 아끼고 줄여서 편성한 이번 추가 경정 예산안이 원안대로 의결되어 시민의 삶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의원님들이 깊은 공감과 많은 협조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편성된 예산은 신속하고 꼼꼼하게 집행하여 시민의 삶을 더 가까이에서 살피고 시민 여러분께 약속드린 사업들이 차질 없이 추진될 수 있도록 여주시 의회와 함께 충실히 실현해 나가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박두형 의장님과 의원님 여러분, 지난해 여주 시민을 대상으로 한 사회조사에 따르면 여주 시민이 살고 있는 지역에 대한 만족도와 삶 전반에 대한 만족도가 민선 8기 출범 이후 꾸준히 상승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저에게 큰 칭찬이자 무거운 책임으로 다가옵니다. 이와 같은 결과는 의원님 여러분께서 함께 애써주신 협력과 헌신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세종대왕께서 남기신 말씀을 되새겨 봅니다. 범사 전치 직무불성, 즉 어떠한 일이든 정성을 다해 임하면 이루지 못할 것이 없다, 이런 뜻입니다. 지난해 우리는 여러 어려움 속에서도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전국 단위 공모사업에 다수 선정되어 국도비를 확보하였고 행정안전부, 국민권익위원회, 보건복지부, 경기도 등 상급기관 주관의 수상성과도 이어졌습니다. 이 모든 성과는 여주시와 여주시의회가 오로지 시민만을 바라보며 여주의 미래를 위한 일이라면 그 어떤 일이든 정성을 다해 실천해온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긍정적인 흐름이 시민의 일상 속에서 더 많은 변화와 기쁨으로 이어지도록 더욱 낮은 자세로 더욱 정성을 다해 시정을 이끌겠습니다. 이번 정례회에 상정된 안건 하나하나가 시민의 더 나은 삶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박두형 의장님을 비롯한 의원님 여러분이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리며 저 또한 여주시장으로서 끝까지 책임지는 자세로 시민의 뜻을 받들겠습니다. 행복도시 희망여주의 내일은 우리가 함께 만드는 오늘에서 시작됩니다.